정부가 지금 국회에 추가 경정 예산의 신속한 통과를 읍소하고 있습니다. 경기를 살리기 위한 것이라지만 지난 사 년 중 삼 년을 추경을 편성하다 보니 이러다 추경 중독이 되는 게 아니냐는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추경의 효과도 나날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박진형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정부가 국회에 제출한 올해 추경은 모두 십일조 원, 박근혜 정부 출범 이후 사 년간 세 번째입니다.
보호무역주의 확산 움직임이 불확실성을 더욱 증.
일자리와 경기를 생각하면 불가피한 측면이 있지만 문제는 경기의 재정 의존성만 높이고 그 효과도 떨어지는 게 아니냐는 점입니다. 십칠조 삼천억 원이 편성된 이천십삼 년, 세입 결손 보전을 뺀 순수 지출 확대는 오조 삼천억 원, 이에 이 점 구 퍼센트 성장률 중 추경의 기여도는 영 점 삼팔 퍼센트포인트였습니다. 그런데 순수 지출 증가분이 육조 이천억 원으로 늘어난 지난해는 기여도가 최대치로 봐야 영 점 삼육 퍼센트포인트였습니다. 올해는 순수 지출 확대가 거의 십조 원인데 사정은 별로 나아지지 않을 전망입니다.
추경 등 이십팔조 원 이상의 재정 보강으로 올해 성장률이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내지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까지 높아지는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반복되는 추경으로 부양 효과는 자꾸 떨어지고 추경 없이는 이 퍼센트대 성장률 유지도 버거운 상태에 빠질 수 있다는 걱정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나라 빚 사정도 심상치 않습니다. 올해는 잘 걷힌 세금 덕에 빚 없는 추경이 됐지만 전망대로라면 연말 국가 채무는 육백사십오조 원, 다섯 배가 되는데 십오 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근본적 경쟁력 제고 없이 재정을 동원한 부양책에 치중하다 이른바 잃어버린 이십 년간 나라 빚만 국내 총생산 대비 칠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이상으로 뛴 일본의 뒤를 밟을 수 있다는 우려는 더 이상 기우가 아니란 지적입니다. Yonhapnews TV 박진영입니다.